토빗기의 말씀입니다. 오순절 밤 나 토빗은 죽은 이를 묻어준 다음 내 집 마당에 들어가 담 옆에서 잠을 잤는데 무더워서 얼굴을 가리지 않았다. 내 머리 위 담에 참새들이 있다는 것을 나는 알지 못하였다. 그때 뜨거운 참새똥이 내 두 눈에 떨어지더니 하얀 막이 생기는 것이었다. 그래서 치료를 받으려고 여러 의사에게 가보았지만 그들이 약을 바르면 바를수록 그 하얀 막 때문에 눈이 더 멀어졌다. 그러더니 마침내는 아주 멀어버렸다. 나는 4해 동안 시력을 잃은 채 지냈다. 내 친척들이 모두 나 때문에 슬퍼하고 아키카르는 엘리마이스로 갈 때까지 나를 2해 동안 돌보아 주었다. 그때 내 아내 안나는 여자들이 하는 일에 품을 팔았다. 아내가 물건을 만들어 주인들에게 보내면 주인들이 품삯을 주곤 하였다. 디스트로스 달 초 이렛날에 아내는 자기가 짜던 옷감을 잘라서 주인들에게 보냈다. 그러자 그들은 품삯을 다 줄 뿐만 아니라 집에서 쓰라고 새끼 염소 한 마리도 주었다. 내가 있는 곳으로 아내가 들어올 때에 그 새끼 염소가 울기 시작하였다. 그래서 내가 아내를 불러 말하였다. 그 새끼 염소는 어디서 난 거요? 혹시 훔친 것 아니요? 주인들한테 돌려주시오. 우리에게는 훔친 것을 먹을 권리가 없소. 아내가 나에게 이것은 품삯 외에 선물로 받은 것이에요 하고 말하였지만 나는 아내를 믿지 못하여 그 새끼 염소를 주인들에게 돌려주라고 다시 말하면서 그 일로 아내에게 얼굴을 붉혔다. 그러자 아내가 말하였다. 당신의 그 자선들로 얻은 게 뭐죠? 당신의 그 선행들로 얻은 게 뭐죠? 그것으로 당신이 무엇을 얻었는지 다들 알고 있어요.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의로운 마음 굳게 주님을 신뢰하네.
의로운 마음 굳게 주님을 신뢰하네.
행복하여라. 주님을 경외하고 그분 계명을 큰 즐거움으로 삼는 이. 그의 후손은 땅에서 융성하고 올곧은 세대는 복을 받으리라.
의로운 마음 굳게 주님을 신뢰하네.
나쁜 소식에도 그는 겁내지 않고 그 마음 굳게 주님을 신뢰하네. 그 마음 굳세어 두려워하지 않으니 마침내 적들을 내려다 보리라.
의로운 마음 굳게 주님을 신뢰하네.
가난한 이에게 넉넉히 나누어 주니 그의 어려움은 길이 길이 이어지고 그의 뿔은 영광 속에 높이 들리리라.
의로운 마음 굳게 주님을 신뢰하네.
알렐루야.
알렐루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저희 마음의 눈을 밝혀주시어 부르심을 받은 저희의 희망을 알게 하여 주소서.
알렐루야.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마르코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수석 사제들과 율법학자들과 원로들은 예수님께 말로 올무를 씌우려고 바리사이들과 헤로데 당원 몇 사람을 보냈다. 그들이 와서 예수님께 말하였다. 스승님, 저희는 스승님께서 진실하시고 아무도 꺼리지 않으시는 분이라는 것을 압니다. 과연 스승님은 사람을 그 신분에 따라 판단하지 않으시고 하느님의 길을 참되게 가르치십니다. 그런데 황제에게 세금을 내는 것이 합당합니까? 합당하지 않습니까? 바쳐야 합니까? 바치지 말아야 합니까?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위선을 아시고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어찌하여 나를 시험하느냐?
데나리온 한 닢을 가져다 보여다오. 그들이 그것을 가져오자 예수님께서 이 초상과 글자가 누구의 것이냐 하고 물으셨다. 그들이 황제의 것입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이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셨다. 황제의 것은 황제에게 돌려주고 하느님의 것은 하느님께 돌려드리어라. 그들은 예수님께 매우 감탄하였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찬미 예수님,
찬미 예수님,
의로운 마음 굳게 주님을 신뢰하네. 오늘 화답송에서 하느님의 계획, 하느님의 가르침 따라가는 사람, 의탁하는 사람 대해서 들었습니다. 하지만 그 의탁하는 것은 항상 어떤 시험 있어야 합니다. 너무 자주 이 고통스러운 시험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제 1독서에서 사실 그 토끼는 2세기나 3세기 그 끝날 때 좀 더 이렇게 도비트기 그 책 일어나는데 사실 그 상태는 그 도비트기 상태는 8세기 대해서 얘기 나오고 있습니다. 거기에서 아시리아에서 연소? 노예? 맞아요? 유배 있었는데 그 니네베 그 아시리아에서 있는 일이었어요. 그래서 도비야 너무 위대한 가족 어떤 아버지였습니다. 그 책 안에서 우리는 여러 교육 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쉽게 말하면 그 어떻게 신자의 가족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너무 좋은 교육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특별한 교육 받고 있습니다. 이렇게 시작하고 있어요. 오순절 밤 나 도빗은 죽은 이들 묻어준 다음. 무슨 뜻입니까? 그 원수가 이스라엘 사람들을 한 번 이렇게 많이 죽게 만들었어요. 그리고 뿐만 아니라 묘지가 만드는 것은 금지 결정했어요. 그래서 이것이 조금 무시하는 방법, 시신 이렇게 바깥에 누워 있었는데 도비아 이렇게 볼 수 못하는 상태가 있었는데 밤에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하지만 이렇게 자선 행동하셨어요. 그 묘지 만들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피곤하면 집에 돌아왔고 이상한 일이 생겼어요. 그 일에 대해서 얘기하지 않을 거예요. 왜냐하면 필요가 없어요. 중요한 것은 좋은 행동 하셨고 자비의 행동 하셔도 그래서 갑자기 힘드는 일이 생겼어요. 그래서 치료를 받으려 여러 의사에게 가보았지만 그들은 약을 바르면 바를수록 그 하얀 막 때문에 눈이 더 멀어졌다. 그러더니 마침내는 아주 멀어 버렸다. 가족이 비웃기 시작하고 있어요. 옛날에 욥기에서 우리는 아는 상태가도 아무 나쁜 일이 하지 않고 갑자기 이렇게 고통스러운 일이 생겼어요. 그래서 어떤 사람들도 너 죄 때문에 이렇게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외로움도 느끼고 다른 사람들을 비웃고 있어요. 당신의 그 자손들로 얻은 게 뭐죠? 당신의 선행들로 얻은 게 뭐죠? 그곳으로 당신이 무엇을 얻었는지 다를 알고 있어요. 와이프가 이렇게 비웃어요. 그래서 하느님께서는 이렇게 허락해 주었어요. 우리들에게 예를 들어 토비아와 욥기 마찬가지로 어떤 교육이에요. 어렸을 때부터 하느님 반대 아무 일 하지 않으신 분, 거룩하게 하느님의 계명 지키고 계시는 분이었습니다. 묵시록에서 우리는 3장 19절에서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을 나는 책망도 하고 징계도 한다 말씀 듣고 있습니다. 우리는 한 것은 행복한 사람이에요. 왜냐하면 우리는 이 구약의 말씀 바로 신약의 빛 안에서 읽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님의 역사 알면서 우리는 이 도빗기 말씀 듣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바로 이 파스카의 신비 연결 만들어야 합니다. 보시다시피 도비아는 그 아무 하느님 반대 말을 하시지 않습니다. 의로운 마음 굳게 주님을 신뢰하네. 나쁜 소식에도 그는 겁내지 않고 그 마음 굳게 주님을 신뢰하네. 그 마음 굳세어 두려워하지 않으니 마침내 적들을 내려버리라. 화답송에서 우리 들었습니다. 그래서 보시다시피 우리는 오늘의 삶, 우리 삶 바라보면 많은 사람들을 불편하는 것은, 작은 불편하는 것은 있고 바로 이렇게 하느님 반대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 우리 병 걸릴 때이나 우리 식구들 병 걸릴 때나 바로 이렇게 반대. 제 생각에는 우리 진짜 이 말씀 들을 때 필요한 말씀, 인내하기 위해. 그래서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을 나는 책망도 하고 징계도 한다. 이 말씀 기억해야 합니다. 어려운 것은, 힘든 것은 있었어요? 있어요? 있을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님 오늘 복음에서도 시험 받았습니다. 보시다시피 위선하는 방법으로 한편으로는 그때 수석 사제들과 율법학자들이 예수님께 말로 올무를 씌우려고 바리사이들과 헤로데 당원 몇 사람을 보냈다. 하지만 무슨 이유 때문에 시험. 그래서 어떤 위선하는 방법으로 말을 시작하고 있어요. 스승님, 저희는 스승님께서 진실하고 아무도 꺼리지 않으시는 분이라는 것을 압니다. 과연 스승님은 사람을 그 신분에 따라 판단하지 않으시고 하느님의 길을 참되게 가르치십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을 시작하면 생각하는 것은 지금 어떤 좋은 얘기하고, 하지만 그분들을 바로 이렇게 위선한 방법으로 좋은 말을 하고, 그래서 어려운 질문. 그런데 황제에게 세금을 내는 것이 합당합니까? 합당하지 않습니까? 바쳐야 합니까? 바쳐야 말아야 합니다. 아시다시피 이 대답에서 둘 다 이렇게 실패 하자. 그래서 원수 로마인들 원수였어요. 그때 이스라엘 노예였어요. 또 똑같은 상태였어요. 그래서 만약에 예수님께서는 지금 로마 정부와 같이 사람이에요? 아니면 하지 마세요. 그래서 더 바로 반대 있어요. 그래서 좋은 일이, 좋은 대답이 없어요. 바로 이렇게 시험이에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바로 알면서 이 잎을, 한 잎을 누구 겁니까? 바로 예수님께서는 하느님의 지혜 보여주시고 계십니다. 그들은 예수님께 매우 감탄하였다. 하느님께 꺼는 것은 하느님께 드리고, 그 환자에 거는 것은 환자에서 환자 것입니다. 그 하느님의 지혜 항상 시험 받을 겁니다. 여러 방법으로 십자가 때까지. 그래도 우리는 오늘 화답성 기억해야 합니다. 행복하여라. 어? 들었어요? 의로운 마음 굳게 주님을 신뢰하네. 아멘.